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아, 어젯밤에 미국장도 바닥을 찍고 올라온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천칠월 이십육일 날 구월물 옵션이 콜 사백이, 그리고 우리나라 고점이 사백이 점 오 찍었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어, 동일가가 풋 삼백사십이가 나왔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 앞에 예를 들어 가지고 보시면 요게 가지만 팔월물 가서 팔월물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삼백오십오예요. 그러니까 파, 아직 팔월물 옵션이지 않습니까? 팔월물 옵션인데 삼백오십오까지만 열려 있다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 구월물은 삼백사십이까지, 그러니까 삼백오십오 무너지면 삼백사십이까지만 열려있는 그런 시장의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되어 있었는데, 음, 먼저 투자자 포지션을 보시면 지금 선물하고 옵션의 가치를 보면 딱 삼백오십이, 이렇게 삼백오십오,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삼백오십오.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아는데 원래 삼백사십이 점 오까지만 허용이 되는 장이었습니다. 이 장이. 그런데 우리나라 장이 그냥 속절없이 삼백이십사 점 육까지 밀리고 되돌리는 삼백삼십에 끝났는데, 이것이 야간장에서, 야간장에서 삼백사십팔 점, 삼백사십칠 점 칠오, 삼백사십칠 점 오죠. 요거 찍고 삼백사십이 점 오 위에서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아무리 알고리즘 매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세팅해 놨는 거. 그러니까 뿌리고 올라와서 삼백사십이 점 오에는 맞춰놓고 거기서 다시 포지션을 정리하는 게 일반적인 거라고요. 그러니까 삼백오십오, 어제 이제 장이, 어제 장이 원래 한 삼백오십오, 삼백오십칠 점 오 이 사이에서 끝이 나야 되고, 오늘 미국장의 여파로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그러면 한 삼백오십 이렇게 놓고 살짝 눌러서 다시 대반등 이렇게 되어야 정상인데, 어, 어, 어제 우리나라, 우리나라 시장뿐만 아니고 어, 여기 보시면 니케이, 니케이가 십이 퍼센트 떨어졌죠. 그리고 대만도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어제 그 방송을 보니까 한국, 일본, 대만만 떨어졌어요. 그럼 세 개국이 동시에 떨어졌는데 이것이 알고리즘 매매고 뭐 헤지펀드 하는데 그것을 조금 한 발짝 더 나가면 얼마 엄청난 그 거대 자본들이 세계 시장을 갖다가 박살낼 수 있는 엄청난 자본이 뒤에 버티고 있다는, 그 자본들이 용인을 하지 않으면 헤지펀드 그 작은 회사에서 할 수 있겠어요? 그건 아니라고요. 거대한 잔치가 암묵적으로 동시다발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의 시장은 점점 더, 예, 살벌하게 변해, 변한다. 살벌하게. 한순간 방심하면 저 거대한 자본 세력의, 예, 놀이터에서 그냥 죽는 거예요. 예, 그렇게, 어, 좀 더 생각을 해보시면 다 생각하실 거라 믿고, 앞으로의 장은, 어, 일반적으로 기존에 해왔던 거하고는 다릅니다. 어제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게 뭐 아이엠에프 터진 것도 아니고 이천팔 년 리만도 아니고 뭐 코로나도 아니고 이게 뭐냐면서 내가 막 흥분해가 떠들었는데, 어, 나중에 이제 방송을 듣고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엄청난 거대 자본들이 지금, 예, 수익을 내기 위해서 미친 듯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자 포지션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예, 조심해서 매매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제 한 천, 한 이삼백억 정도 매매가 풋을 던졌어요, 외국인들이. 근데 그거를 개인이 다 받았다고. 그리고 장막판에 선물 매수가 만 이천 계약까지 잡아 당겨 올렸잖아요. 장 끝나고 난 다음에. 그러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개인, 내가 수익 난 걸 다 던졌어. 근데 개인들이 다 받았어. 그러면 자본들 생각에 미국 시장 상관없이 최소한 본전치기만 해도 삼백삼십만 유지만 해도 어떻습니까? 옵션 가격이 상대적으로 지금 옵션 만기주 화요일이에요. 그러면 등가가 삼 점 삼이 돼야 정상이에요. 그럼 내일부터는 이 점 오가 정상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삼백사십이 점 오 저 근처에서 끝이 났는데 아직까지 비싸다고 이게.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죠. 올리부지 하방 안 준다고요. 이게 눈에 훤하게 보이는데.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에 웬만하면 청산해라. 청산하고 만일에 밤에 가면 밤에 보고 판단해서 청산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서 오늘 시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다 박살 날 겁니다. 콜도 오르는 것 같죠? 아닙니다. 이거 변동, 어제 같은 변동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 폭포수처럼 흘러내는 변동성이 나왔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러니까 옵션 가격에 프리미엄이 붙으면서 양매수 비슷하게, 예, 어제 방송은 일 점 오 가격에서 지수는 떨어지는데 계속 일 점 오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범위를 벗어나니까 폭발적으로 외과 쪽에서 터진 겁니다. 그러면 오늘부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변동성을 안 주면 어떻게 됩니까? 외국인들이 예, 콜도 다 죽고 풋도 다 죽는 거예요. 이거 변동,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삼백사십이 점 오에 맞췄는데, 그죠? 야간장에 삼백사십이 점 오에 맞췄는데, 어머, 오늘 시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 콜, 풋 다 죽는 장이 내가 세력이라면 나는 그렇게 하겠어. 삼백사십이 점 오 구월물 동일가 대놓고, 그죠? 그러면서 일단은 막 흔들면서 콜, 이제 상방일 때는 계단식으로 조금 조금씩 올리면서 콜도 죽이고 풋도 죽이고 장이 만들어질 거라고. 그러면, 그러면서 풋 매도 계속 때리고 콜도 위에서 매도 때리면 환상적인 장이 됩니다. 그래서 변동성 자세와 만기주일 때는 먹고 빠지면 돼. 그리고 다음날 생각해야 돼. 일반적인 그렇습니다. 어디 가도. 그래서 오늘장은, 오늘장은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어제 그 한국, 일본, 대만의 시장을 움직일 정도의 거대한 자본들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장중에 삼백, 어제 종가가 삼백삼십에 맞췄는데 삼백사십칠 찍었어요. 어제 저가가 삼백, 삼백사십, 삼백이십사 점 육공이잖아요. 그러면 삼백이십오 잡아도 이십칠 포인트가 야간에 슈팅이 돼가 올라간 겁니다. 어제 저점에서.
이런, 예, 골 때리는 장에서, 예, 내가 대응을 한다는 건 내 자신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포지션만 맞춰놓고 기다리는데, 오늘 장의 기준을 만약에 이어서 삼백사십이 점 오 기준을 놓고 본다면, 예, 삼백사십이 점 오는 무조건 지지가 돼야 돼. 그리고 삼백오십오까지 열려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두고 해야 돼요. 근데 투자자 포지션을 보면, 예, 요 자리 삼백오십오. 팔월물은 삼백오십오까지밖에 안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열어놓은 거예요, 지금. 그러면 그런 입장에서 시가가 여기서 시작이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장중에만 흘러내린다, 또. 그러면 외국인들 미친 듯이 또 두들겨 패지. 안 그렇겠습니까? 그럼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 놓고 위로 사 올릴 필요도 없이 그냥 삼백삼십오에서 삼백사십이 점 오, 삼백오십사 이 변동성 자체 안에서만 움직여도 콜풋 다 죽습니다. 오늘 등가 기준이 삼 점 삼이라 했잖아요. 근데 삼백사십이에서 한다면 여전히 팔 점 삼칠, 칠 점 팔오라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다 죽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삼백사십이 점 오 근처에 시작되면 콜 삼백사십칠이 오 점 오 지지되는지, 그리고 콜 삼백오십이가 삼 점 삼 지지되는지, 그럼 삼백오십오가 이제 삼백오십오까지밖에 안 열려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백오십오가 그 이상의 변동성이 나온다면 콜 삼백오십오가 이 점 오 지지하면서 위로 가야 돼. 맞잖아요. 그런데 콜 삼백오십오가 지리지리하고 흘러내린다. 이렇게 하면 땡이야. 종, 그러니까 만기주잖아. 그러면 오늘 내일 삼 일 남았어. 삼 일. 막 흔들면서 흘러내려가지고 뚝 해서 나중에, 예, 마지막 날 목요일 날 슈팅대가 삼백오십오 가도 이거 최고가 이 점 오팔이 될지 말지 몰라. 안 될 확률이 더 높아. 왜냐, 만기주의 등가가 이 점 오거든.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도 이 점 오팔이야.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지금 듣고 계시는 분이 거대한 세력들이야. 그럼 오늘 어떻게 했어요? 그냥 쭉 패는 거지. 이렇게 삼백오십, 삼십칠 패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삼백이십이가 아직 이 점 오예요. 삼백이십하고. 이렇게만 쭉 패도 양쪽에 패도, 그리고 오늘 하루 횡보하고 다음날 뭐 어떻게 약보합하고 다음날 목요일 마지막 날 싸워 슈팅 싸우려도 이거 이 점 오 안 갑니다.
가격 옵션 가, 프리미엄이 너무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는 아이엠, 아이엠에프까지는 안 가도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나 그 앞에 종주 이게 조금 조금씩 있었잖아요. 그러한 장의 경험이 없으면 이해 못해요. 코로나 때도 똑같았어요. 코로나 때는 더 심했지. 그러니까 이거를 실전 경험이 없으면 어제 그 댓글에 어제장 미국 시장 폭락했는데 왜 이러냐고 하는데 만기주라서 그래요. 만기주. 그리고 구월물 옵션이 팔월물은 삼백오십오까지만 열고 지금 이제 만기주니까 구월물에 영향을 받아도 삼백사십이 점 이, 삼백사십이 점 오 밑으로 떨어지면 overshooting이에요. 어, 제 그 방송 중에 옵션 가지고 네가 뭐 하냐고 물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옵션 하는 걸로 하는 거 아닙니다. 이 바닥에서 십 년 이상 구불면 뭐 하나 함부로 소, 함부로 이렇게 무시하면 안 돼요. 뭐든지 조그만한 힌트가 나오면 일단은 대비를 해야 돼요. 그것이 대비를 했는데 틀릴지라도. 그래서 오늘장은 삼백사십이 점 오 줄 긋고 삼백사십, 삼백사십오 가는 방향대로 가는데 만일 그 안에서 움직인다면 콜풋 다 죽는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삼백오십오 이 자리 이 점 오 지지하는지 아닌지 잘 봐야 됩니다. 만일 하방이라면 변동성이 있고, 하방이라면 예, 요 자리 삼백이십, 삼백이십이 점 오 이 자리 이 점 오 지지하는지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조금 짧게 본다면 삼백삼십이, 삼백사십칠. 그러니까 삼백사십칠 점 오에서 찍고 돌아왔기 때문에 이 말은 오늘 어제 야, 야간장에서 했던 이야기는 아, 삼백사십칠 점 오 이상 안 가있고 그러면 이후에 삼백사십칠 점 오부터 이 외가쪽은 다 죽겠구나 라고 판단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삼백삼십이 점 오 요 밑으로 외가쪽은 다 죽는다고 예, 또 하나의 판단이 가능한 거예요. 깨기바빠 잘 하셔야 돼. 지금부터는. 그래서 이 자본 세력들이 얼마나 영악한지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어제 장 그리고 어제 야간장을 머릿속에 잘 기억해 놓으십니다. 기억해 놓고 복기를 하셔야 돼요. 경험 없으면 예, 좀 힘든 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만기주는 예, 뭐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만약에 나오더라도 조금 지금 오늘장에 풋 삼백오십오 그리고 풋 삼백사십칠이 예, 오 점 오 지지해야 됩니다. 무조건 지지하면서 올라가야 돼. 그리고 만약 풋 쪽에 풋 삼백삼십오가 오 점 오 지지한다면 예, 좀 골치 아파져. 어느 방향으로 튈지 모르니까 그러한 오늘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 봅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음, 좀 예측이 힘든 장이다. 예. 예, 행복창조였습니다.